세종시 공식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30년. 물론 그 가족은 그리워하고 <laughs> 영상 통화 많이 해야 돼요. 하지만 저는 그 진짜 평생 한국에 살고 싶은데 운명과 맞는 선택인 것 같아요.
아, 네, 30년 동안 한국에 살고 싶어요. 지금 대학원생이어서 F 비자 시민권 받을 수 없어요. 지금 고려대학교에서 북한 학사 과정하고 있어요. 이 나라가 제일 나라예요. 제가 통일한 후에 도움 주고 싶어요. 졸업한 후에 저면 통일재단에 취업하고 나중에 또 대학교에서 교수 되고 싶어요.
좋은 꿈이에요.
그래서 한국에 계속 살고 싶어요. 한국 음식만 모두 먹어요. 네. 한국 음식이 진짜 다양하고 너무 맛있어요. 항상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좋겠어요.
저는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는 사람인데 닭가슴살 고구마만 있으면 잘 살 수 있고 하지만 <laughs> 한복 없이 <laughs> 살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 매일 아니지만 일주일에 4번, 5번 생활 한복 입는 사람이라서
어려워요.
어려워. 왜냐면 그 타국으로 가면 한국말 잘하는 사람 거의 없고 여기서 영어만 하면 이게 살 수 있지만 사람들이 호감을 받기가 어려워요.
살 수 있지만 적응할 수 없어요. Like 사실 네.
적응할 수 없어요. 그냥 파파고도 있어서 타국으로 가서 한국말 얘기하고 그냥 오케이.
네.
네, 타국으로 가서 한국말만 얘기하는 거예요.
아, 몰라요.
궁금해요. 제가 예를 들어 그 미국 공항에서 그 한국 친구한테 전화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무슨 언어인지 잘 모르고 궁금하게 돼요. 매번 물어봐요. 아직까지 제 생각에는 그 사람들이 그 중국어를 들으면 그거 중국어인 줄 알아요. 하지만 아직까지 그 BTS 진짜 유명하지만 미국 사람들이 한국말을 들으면 무슨 언어인지 잘 모를 것 같아요. 아직.
<laughs> 제 어머니가 세종 유튜브 채널 비디오 다른 가족에 보냈어요. 네, 나눴어요. 그래서 제 이모가 이 동영상 볼 거예요. 그래서 이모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제 가족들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엘리 이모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제 가족들이 제 한국어 말하기를 들었어요. 보통으로 엘리 한국어 너무 잘해요. 하지만 제가 사실 아직 멀었다고 말했는데 제 가족들이 한국어 못 이해해서 엘리는 한국어 원어민처럼 한국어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만렙 <laughs> 유창한 완성.
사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짓말이에요.
음.
네.
그리고 제 생각엔 한국말을 좀 들으면 미국 사람들 뭘 좀 다정하고 따뜻한 언어라고 생각해요. 아마도 모음이 많아서 부드러운 언어인 것 같아요.
음. 음.
자음이 많은 언어들, 예를 들어 독일어, 뭐 좀 딱딱하고 좀 거칠한 언어, 그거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한국어는 그렇지 않아요.
음.
뭐 좀 친절한 언어인 것 같아요. 수목원.
네, 수목원. 수목원 너무 좋아해요. 제가 여기저기 국립 수목관, 그래서 서울에 있는 수목원에 보고 세종에 있는 수목원에 가봤어요. 제주도에서도 생각하는 정원, 생각정원 있어요.
호수공원은 거의 6년 동안 우리 유일한 명소였어요.
아, 네.
그래서 아는 친구들도 계속 <laughs> 호수공원으로 가는데 <laughs> 더 이상 <laughs> 슬픈 이야기 있지만 더 이상 가고 싶지 않아요.
음, 음, 네.
다른 데로 가고 싶어요.
예술장에.
예술, 반드시 예술 봐야 돼요.
네. 왜냐하면 제 어머니도 전시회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 같이 도서관에 갈 수 있는데 사실 어쩌면 10분 후에 나갈 거예요.
그 모든 사람들 언어를 몰라도 음악이랑 연극을 즐길 수 있어서 예술
음흠, 음흠. 정?
재단?
아, 전당.
전당, 예술 전당으로 갈 거예요.
예술장. 맞았어요. 오케이, 전당. 김밥천국. 제가 김밥 너무 좋아해서 항상 김밥 추천해요.
한국 스타일 중국집을 좋아하는 것 같아. 왜냐면 중국 음식 나라마다 달라요.
네, 항상 달라요.
<laughs> 미국에서 미국식 중국 음식이 튀긴 거 많고 짠 거 많고 짬뽕 짜장면 없어요.
항상 달라요. 네.
<laughs> 그리고 한국에서는 약간 한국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음흠. 네.
그래서 외국인 친구들 왠지 한국식 중국 음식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고기 무조건 삼겹살, 불고기, 닭갈비, 족발.
삼겹살, 고기, 네. 삼겹살, 불고기, 바비큐, 네.
캐나다 랜드마크 그게 뭐야?
Rocky Mountain, Niagara Falls, Niagara Falls.
<laughs> 로키 마운틴 산맥.
그래서 네, 좀 어려워요.
<laughs> 가족이.
네, 그래서 가능하면 Rocky Mountains, Rocky Mountain. 왜냐하면 한국 사람, 세종 사람 모두 등산 너무 좋아해서 여기저기 산이 있는데
작은 산.
네, 작은 산이에요. 저면 205m, 250m, 300m. 그래서 큰 산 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어제 우리 오봉산 가는데 꼭대기까지 안 갔어요, 우리.
네, 네, 하지만 네.
자유의 여신. 그거 <laughs> 그냥 재밌을 거예요. 자유의심, 자유로운 영, 민주주의 나라 모두 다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의사당 그거 국회 세종의사당 옆에.
그 도서관, 도서관.
도서관 좋고.
네. 캐나다에는 도서관이 많은데 뉴브런스윅 주에서 진짜 큰 도서관이 없어요. 네. 그래서 세종 도서관 진짜 커요. 책이 많아요.
저는 그 생각하는 거 조치원에 있어요. 그 조치원 벚꽃길 그거.
아, 네.
왜냐면 정말 정말 벚꽃이 보는 게 진짜 큰 즐거움이에요.
좋은 아이디어.
그 외국에서 거의 볼 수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조치원의 벚꽃길 봄의 모습 보여주고 싶어요.
네.
조치원 전통시장 <laughs> 할머니들도 포함 다 같이 가서 <laughs> 재밌을 거예요.
네.
그렇게 진짜 그 한국 문화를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맛있는 거 먹고.
네.
<laughs> 어우, 호떡, 호떡, 또 가야 돼.
우리 같이 호떡, 호떡, 네. 네. 조치원 전통시장에서 호떡 맛집이 있어요. 네, 저 너무 좋아해요.
탄수화물
음,
먹고 싶다. 또 싫은 거. What's 그 World War Z?
World War Z, World War Z. 네, 왜냐면 많은 사람 죽어요.
이유가?
Like 오징어 게임 진짜 슬펐어요.
많은 사람들.
왜냐면 많은 사람 죽었는데 약 스포일러 455명 죽었어요.
아,
하지만 World War Z 네, 호주에서 많은 사람 죽었어요.
아, 그 진짜 글로벌, worldwide. 저는 약간 오징어 게임 속에 있는 거 더 무서워요. 제가 살인자가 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서 피해야 돼요.
네.
이마트, 코스트코.
Costco 멤버십 없어요. <laughs> 그래서 이마트.
코스트코의 치즈가 맛있어서 마지막 음식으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 아침형 인간인데 8시 그러니까 일찍 출근하는 게 좋아요.
음흠. 네. 네. 네, 8시부터 5시까지 일해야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할 수 있고 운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좋겠어요.
어우, 어우.
주말에 출근하기.
주말 동안 제가 국내 여행하고 싶어요. 평일 열심히 일하고 주말 동안 좀 쉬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동의하지 않아요.
아, 좋은 마음.
네.
쉬어야죠. 쉬는 날이 필요해요.
아, 회식 보통은 괜찮은데 회식할 때 사시미 먹었어요. 제가 사시미 like 좋아하지 않아요.
아, 회식할 때 본인이 먹고 싶은 걸 선택할 수 없어서.
네. 그래서 좀 어색해요.
<laughs> 저는 그 회식 좋아요. 그 요즘 그 우리 학교에서 회식을 못 가서 그 우리 그 교무실에 있는 분들 그 그냥 눈을 맞추고 아, 이분과 이야기하고 싶고 같이 밥 먹고 싶다.
음,
우리 다 그걸 진짜 느껴요. 거의 참을 수 없는 정도로 <laughs> 같이 회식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가능할 때 진짜 진짜 하고 싶어요.